저번에 스피커맨부터 신화까지, 아무 신화까지를 했었잖아요. 근데 바로 십연뽑을 돌렸는데 오타카가 바로 나왔어요. 네. 주작이라 하실 것 같은데 이거 봐봐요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이, 이거 십연뽑에서 다 나온 거고요. 하다가 한 두 번째 뽑기에서 바로 나왔어요. 일, 일반 한 다섯, 다, 어, 일곱 명인가 아무튼 있었고, 세 명이 레어였나? 얘, 얘네였을 거예요, 아마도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가지고, 바로 끝났습니다. 이게, 근데, 오늘 신캐는 이거는, 아, 제 친구 겸 구독자에게, 구독자분에게 기부받은 거고요. 오늘은, 레이, 레건카? 뭐지? 어, 영알못이라서 죄송합니다. 레이얼, 어? 레이얼 건 카메라맨? 아무튼 뭐 제가 <laughs> 해석하면 그럴 것 같고요.
레일건 카메라.
아, 레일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레일건 어디서 많이 봤는데?
원래 이거 유이 이게 비
그 저격총에 나오잖아, 저격총. 판파라다이스 고고?
한반 한반 데미지.
근데 일반, 일반에서 보여줄 수밖에 없는데 이거 이백오십짜리라. 근데 오늘은 아, 아버지가 잠자고 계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코 고는 소리가 약간 들어갈 겁니다. 갑자기 왜 남해?
오, 하나 더
되게
그래서
누가 봐도 남해야. 생김새는 이렇고요. 음, 지금은 멋있지 않네요, 그닥. 엘프랑 비슷한 애 같은데?
나 이거 봐봐. 나는 그 토,
오, 얻었네.
응. 나 어제 얻었어. 가버렸지. 여기도 되는데
오, 디제이 대신 깔면 되겠는데. 오! 좋다. 약간 그린레이저 카메라맨이랑 비슷한 레일건 카메라맨.
아니 이거 처음 데미지랑 사거리 때문에 좋은데?
근데 이게, 어, 뭐야, 바뀌어져 있었네? 영 점 이 초까지 내려간다는 게, 시-, 어, 아, 업타카 한 개 더 끼고 왔다. 아, 산테 안 끼고 왔는데?
어, 상태 유튜버 이거.
응, 나 이거 업타카만 지금, 아, 이거 영상에 그 스샷 할 때 찍어야 되는데.
근데 이거 초강령이긴 하다, 확실히. 오, 지속이다, 이거. 안돼, 뚫렸어.
그럼 딴 셔틀 깔아버리.
아니야! 야, 디제이 깔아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와, 치웠어, 치웠어, 치웠어. 빨리, 빨리, 빨리 깔아.
잠깐, 돈이 없어. 응?
그때 깔면 뭔가
응, 아니, 나 엿다 깔 수 있는 줄 알았지. 까먹었음, 잠깐. 아이고, 레일건 카메라맨이 딸피를 다 만들어주네. 오, 업그레이드 하니까? 음, 좋긴 하네. 아, 아직까지는 형태가 변형되진 않은 것 같거든요?
나 우리 침대도 뭐 깔아야 돼. 돈이 없다.
나 메딕 없어.
나, 나
안 갖고 와, 안 갖고 왔어. 아, 산티를 안 들고 왔나? 하필이면 업타카 두 마리를 들고 와가지고. 산티야 되는데. 음, 레일건 좋진 않다. 초방용으로만 좋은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에. 지금 아무도 못 죽이고 있거든요. 이거 좀 뭔가 많이 문제 있는 캐릭 같은데. 어, 잠깐, 뮤턴트 나왔다. 어, 나 C 안 갖고 왔는데? 오, 야, 잡는다, 이제. 공속 빨라져서. 음, 못 잡네. 음, 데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속도가 중요한 것 같구나. 오, 레일건 이거 초방 좋다. 나쁘지 않네. 뮤턴트는 못 잡구나. 역시 못 잡아.
예.
어, 잠들었다. 음, 오, 영 점 이 초에 칠백 데미지. 오, 좋은데? 오, 사기다. 이거 초반캐로 들고, 들고 가야 되겠다, 이제. 하필이면 산티를 안 들고 왔네.
오, 좋다. 야, 사기인데? 알고 보니? 야, 마가 얘도, 아. 얘도 마가 레일건 같다.
아니, 공짜가
아, 그래? 어떡하냐? 기생충까지 왔는데? 플랩이다. 오! 음, 좋아졌어. 데미지 세긴 하네. 영, 백, 천오백에 영 점 이 초. 아이고. 살았다. 여기, 여기 위험 방지용으로 한 마리 깔아놔야 되겠다. 좋네, 이거. 초강용으로만 좋습니다. 레일건. 와, 다 놓고 간다. 벤치 카메라맨이야, 벤치 카메라맨. 아닌가? 조폭 카메라맨. 약간 뭔가 그렇게 생겼어. 어, 죽었네. 조폭은. 이렇게 한 명 죽었다. 그러면은 업그레이드. 자, 엄크. 자, 뚫렸죠? 자, 그러면은 <laughs> 오늘 리뷰는. 어, 안 뚫렸다, 안 뚫렸다. 어휴, 오, 살렸네. 얘네들은 어떡할 건데? 어, 기생충까지 왔네? 남해를 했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. 기생충이다. 야, 셰프한테 가면 된다고 저거. 셰프한테 기생하고 간다. 난 몰라요. 아, 루비?
어, 로비가.
자, 오십, 자, 저희 구독자가 오십 명이 되면은 이제 음, 나눔도 하고 그럴 거거든요. 어, 야, 야, 어, 사드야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일 뽑하고 끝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마무리는 역시 카메라우먼이죠. 자, 끊어요. 아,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